와, 벌써 팔월이에요. 정말 날씨가 푹푹 찌다 못해 녹아버릴 것 같아요. 근데 이 더위를 더 뜨겁게 만드는 게 바로 우리 장병들이라는데요. 이게 뭔 소리 싶으시죠? 곧 특별한 수업이 개강하는데 장병들의 학구열이 활활 타오른다고 합니다. 도대체 그게 뭔지 지금부터 저 햄이 알려드릴게요. 이번 달 진행되는 장병 반도체 체험 프로그램 도대체 반도체가 뭐니? 육군본부와 폴리텍대학교가 협업하여 신설한 청년 장병 특화 과정인데요. 정부가 향후 십 년간 반도체 인력 십오만 명을 양성한다는 반도체 초강대국 전략을 제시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전역을 앞둔 장병들이 대상인데요. 팔월 팔일부터 일 일 일 회씩 오 일간 예정입니다. 근데 벌써 올 마감 끝, the end! 우리 장병들의 학구열 너무 뜨겁지 않나요? 이 프로그램은 반도체 비읍도 모르는 사람도 쉽게 접할 수 있도록 반도체에 대한 흥미를 유발하고 이해의 폭을 넓혀 글로벌 leading K반도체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개설되었답니다. 체험 커리큘럼은 총 다섯 개, 반도체 클린 룸 투어, 주요 반도체 장비 및 공정 체험, etching 장비 외 체험, 와이어 본딩 외 체험, 소재 특성 평가 체험이 있답니다.
반도체를 만드는 전반적인 공정으로 체험 프로그램을 좀 진행을 할 건데요. 반도체 전공정, 후공정, 분석까지 참여해서 체험할 수 있도록 구성을 하였고요. 반도체 생산 라인에 유사한 환경을 경험하실 수 있도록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후에는 몇 개월이라든지 그 교육을 받으시고 반도체 회사에 취업까지 하실 수 있도록 과정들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반도체 미국계 회사에서 채용 추천 의뢰를 좀 받아서 청년 장병들에게 기회도 제공을 하려고 지금 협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올해 안에 전역하는 분들에게 취업 면접의 기회를 제공하고 추천을 좀 해드리려고 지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팔 일부터 십이 일까지 진행되는 회차 예약은 이미 마감이지만 구월에서 십일월 중 십 회차를 추가 오픈했다고 하니 관심 있는 장병 여러분은 폴리텍대학교 성남캠퍼스 홈페이지로 접속해서 신청해주세요.
왜 하필 반도체예요?
매년 전역하는 장병의 수가 약 이십만 명이고 그중 약 삼십 퍼센트가 전역 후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들의 관심사가 중장기적으로 전도 유망한 사 차 산업혁명 관련 분야이기 때문이죠. 국방부에서는 이러한 장병들의 요구를 반영해 관련 분야에 대한 전문성을 쌓고 취업 지원 활동을 확대하기 위해 이 같은 협업을 진행했는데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국가 전략산업으로서 반도체의 중요성이 증대되는 시기에 전역 예정 장병에게 전역 후 진로에 대한 고민을 반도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한 직업 선택의 정보를 제공하고 원활한 사회 진출을 지원하기 위함입니다. 군에서는 전역 후 반도체 구직을 희망하는 인원에게 구직 휴가를 이용하여 취업을 위한 반도체 체험 과정에 참여 기회를 제공하고 전역 예정 장병의 취업 역량 강화를 위해 국비지원 교육과정인 폴리텍 및 국가인적자원개발 컨소시엄 과정 운영기관과 협업하여 군특화 인공지능 교육과정 등 다양한 국비지원 교육과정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러한 과정은 육군본부 인트라넷 홈페이지 또는 매월 발행되는 전역 장병 취업 창업 소식지에 공지되고 있습니다.
이미 군에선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분야에서도 관련 교육을 실시하거나 기업과 협업하여 멘토링을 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지원하고 있잖아요. 이 밖에도 국방부에서는 전역 이후에도 장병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육군 창업 경진대회, 청년 드림, 국군 드림 페스티벌, 전역 예정 장병, 취업 박람회 등등 다양한 프로그램과 국비 지원 교육과정 등을 기획하고 진행해 왔는데요. 장병들의 복무 이후까지 고려한 우리 군, 진짜 센스 있다. 앞으로도 장병들의 요구에 더욱 귀 기울이는 정책들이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또 장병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새로운 소식이 있다면 저 햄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새로운 소식 들으려면 뉴스바바. 끝이야? 네. <laughs>